네, 반갑습니다. 이영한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영상을 먼저 한번 보고 제가 이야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죠.
오직 예수 한국 복음 통일이 되는 그날까지 복음의 조직 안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 이 시간 주여 삼창하면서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. 주여!
네, 여러분 방금 보신 이 영상은요, 오살리 집회 기간에 본당에서는 전교인 여름 수련회가 진행이 되었고요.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청년들만 저희가 따로 조직을 하기 원해서 청년연합 수련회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. 청년들이 함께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또 애국 강연도 듣고 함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기도의 시간을 가졌었거든요. 근데 그때 어, 둘째 날 전에녹 전도사님을 저희가 초빙을 했죠. 강사로 초빙을 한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아, 메시지를 전하고 청년들과 함께 찬양을 부르고 통성 기도를 하는데 어떤 포인트에선가 갑자기 마음이 울컥했나 봐요. 그래서 눈물을 뚝뚝뚝 흘리는 걸 제가 본부석에서 이렇게 지켜보다가 저도 마음이 참 뭉클하고 뜨거워서 어, 영상을 좀 가지고 왔거든요. 근데 제가 어떤 마음이 좀 들었냐면요, 예전에는 늘 전광훈 목사님의 설교를 듣는 아들의 입장에서, 그리고 회중의 입장에서, 그런 청중의 입장에서 늘 듣다가 이제는 본인이 강단에 올라가서 예수한국 복음 통일을 이루기 위해 청년들을 조직해야 된다라는 메시지를 전달을 하면서 그 청년들을 바라보며 뜨겁게 기도하다가 어떤 뭉클한 마음을 주님께서 부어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는 어, 아버지 목사님처럼 본인이 설교를 하면서 아, 아버지 목사님께서 이러한 심정을 가지고 지금 예수한국 복음 통일이라고 하는 애국운동을 진행해 오셨고, 또 이 사역에 어떤 그런 무게감 같은 것이 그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고 기도하면서 마음에 이렇게 와 닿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께서 조용기 목사님, 김준곤 목사님께 불러서 바톤을 이어받아 이 대한민국에 흐르고 있는 아주 독특한 복음의 그 유전자를 아, 지금 이어받아서 달려가고 계시거든요. 동역하시는 장경동 목사님, 장학일 목사님, 강헌식 목사님, 그리고 조나단 목사님, 김병호 목사님, 오영석 목사님, 신학자 우리 교수님들, 그리고 장로님들, 여러 이제 분들과 함께 그 애국운동이라고 하는 대한민국이 하나님이 주신 독특한 복음의 이 능력 가지고 사역을 하시는데, 이제 그 세대, 그분들을 한 세대로 만약에 이야기를 한다면 이제 또 다음 세대의 어떠한 목회자들, 또 다음 세대의 청년들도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아 이제 그 다음 세대의 목회자들과 그런 청년들이 이렇게 변방에서 준비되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어, 좋은 소식을 좀 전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짧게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여러분, 전광훈 목사님 사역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요. 그리고 그 다음 세대들이 이 바톤을 잘 물려받아서 예수한국 복음 통일의 완성의 깃발을 탁 꽂을 수 있도록 함께 또 후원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소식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